내가 아들 집에 퍼나른 김치가 사돈댁에. 저는 며느리가 직장 생활을 하느라 힘들까봐, 그리고 제 아들이 밖에서 고생하는데 집에서라도 잘 먹었으면 하는 마음에 매주 두세 번씩 반찬과 김치를 해날랐습니다. 아들 집 냉장고를 채워주고 오면 마음이 뿌듯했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일주일 전에 가득 채워준 김치나 반찬통이 너무 빨리 비어 있었습니다.
음식이 이렇게 빨리 없어져.
물으면 며느리는 항상
어머니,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금방 다 먹어요.
말하며 저를 안심시켰습니다. 저는 우리 아들이 이렇게 잘 먹는구나 싶어 더 열심히 음식을 만들었습니다. 며칠 전 사돈댁 어머니께서 몸이 안 좋으시다기에 문병을 겸해 잠시 사돈댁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사돈 어머니를 뵙고 거실로 나오려던 순간 저는 사돈댁 주방 구석에 놓인 낯익은 김치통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제가 며칠 전 며느리에게 반찬을 담아보냈던 뚜껑 모서리가 살짝 깨진 저의 전용 김치통이었습니다. 혹시 몰라 사돈이 화장실에 갔을 때 슬쩍 사돈댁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. 냉장고 안에는 제가 담근 특제 깍두기, 나박김치가 가득했고 심지어 며느리 집으로 가져간 지 얼마 안 된 새 김치까지 있었습니다. 내가 퍼다 나른 반찬과 김치가 며느리의 친정으로 간 것입니다. 저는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것을 얘기했습니다. 며느리는 당황하며
친정 엄마가 입맛이 없으시다고 해서.
라고 변명했지만 저는 더 이상 며느리의 뻔뻔한 거짓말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. 시어머니의 정성을 친정에 퍼다 나른 며느리의 배신은 어떤 결말을 맞았을까요? 나눠 먹을 수 있는 건데 제가 예민한 걸까요? 여러분의 치열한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 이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 시어머니의 정성을 응원해주세요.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